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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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제가 그 뭐였더라? 아, 동화나라 대모험 2일차를 해볼 건데 함께 해보시죠. 막힌 길과 공인장 치암호를 해독해야 마녀의 길을 쫓아. <clears throat> 뭐지 이거? 마녀라니. 신데렐라. 아, 이게 무덤인가 보다. 노, 오, 드, 화, 스, 이, 우, 노, 트, 화. 잘 모르겠는데. 뭐지 이게? 이게 뭐인 것 같아요? 시청자분들, 이게 뭐인 것 같아요? 이 주인공의 이름, 아, 이 주인공의 스화이노트. 어? 피곤해? 뭐지 이거? 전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. 뭐지? 뭐네요? 아, 진짜. 뭡니까? 아, 저번에 구독을 안 해가지고 구독을 안 해주셨어요? 구독하면 되고요. 날 말해주세요. 제가 구독하는 게 아니에요. 저 이제 9살 되는데. 파트너의 노트? 노트? 노트와이? 노트와이! 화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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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, 화이트! 어, 화이트. 화이트네. 이거 넘어갈까요? 아, 안 멈춘 거 아닙니다. 일단 보시고 갈게요.
제가 지금 몰라서 그런 거예요. 멘붕 쓴 거 아니에요. 여러분, 멘붕 쓴 거 아닙니다. 진짜예요. 거짓말 아니에요. 거짓말 아니에요. 거짓말 아니라니까. 제 말이 거짓말 같으세요? 제 말이 거짓말 같으세요? 여러분, 멘붕 쓴 거 아닙니다. 제가 몰라서 그랬어요. 아, 뭐지? 뭐지? 잠깐만. 어떻게 가는 거야? 가르쳐주세요. 멘붕 쓴 거 아닙니다. 근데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맵을 다 파괴하고 있네요. 죄송합니다. 뭐야? 여러분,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 네, 제가요 또 3화를 만들게요. 너무 빨리 끝났지만 그래도 한 번만 인정해주세요. 다음에 다른 맵으로 영상을 드릴 테니까. 알았죠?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. 안녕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